이태원 참사 49재에 다녀왔습니다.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. 참사 희생자들의 이름이 불리워지고 사진이 나왔습니다. 그 참사 희생자들에게 보내는 가족들의 편지가 읽혀졌습니다. 가족들은 너무나 슬펐지만 그렇게 위로를 받고 계신 것처럼 보였습니다. 나라가 그 희생자들에게 좀 사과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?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러지 않습니다. 그리고 국힘당도 그러지 않습니다. 빨리 이게 지나가기만을 바라면서 국정조사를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상민 파면의 방패로 삼고 있습니다. 지금은 그런대로 넘어가는 것 같아 보이겠지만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김건희 여사 그리고 국힘당 모두 다 국민들의 거센 저항에 부딪힐 거다, 이렇게 경고하겠습니다.